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22번의 박재현 안쪽 크로스 좋은데요.
좋아하는데요. 좋아요!
슛! 골대 맞고 나온 볼.
오!
골 소유권을 늘려가는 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단독 돌파 정명훈 슛!
좋아요!
하지만 수비! 골키퍼 손에 맞고 엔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냅니다. 다시 한번 치고 나오는 용인시청.
좋습니다. 지금 3대3 상황이 나왔는데요.
네, 안쪽 김대식 해결해야죠.
해결해야죠.
슛! 하지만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쪽에서 크로스. 네, 박재현 좋은데요.
살아있고요.
왼발 슛! 하지만 그대로 멈출 수가 없죠.
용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흐름을 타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네, 들어가는데요.
안쪽 크로스 좋은데요. 고재 슛! 하지만 골포스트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 좋은 날씨 때문에 고재우 선수도 그대로 오른쪽에서 강명철 슛!
좋아요. 슛!
하지만 그 전에 선심 깃발 올라갔습니다. 강명철의 크로스 헤딩 슛 그대로 골문 안으로 이번에 고재우 선수 코너킥 준비하는데요. 헤딩 헤딩 하지만 아무도 없는 곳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선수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슛! 하지만 골포스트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박규태 선수 들어가죠. 좋아요.
헤딩! 하지만 골키퍼에게 헤딩하는 순간 강명철의 헤딩으로 걷어낸 볼. 강명철 수비 상당히 좋았습니다.
김명철 선수
또 심판이 안 보이게 됐어요. 길게 연결. 헤딩하는 순간 하지만 엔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상대 좀 충격입니다.
좋아요.
돌아서면서 안쪽 연결.
다시 연결되고요.
다시 한번 2대1 패스.
슈팅까지 가야죠.
슛!
오!
골키퍼가 가까스로 걷어냅니다.
김한원이 안쪽으로 길게 연결해준 볼. 박규태 뛰어들어갑니다. 하지만 박규태의 파울. 가운데에서 박규태와 장지우 큰 선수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에서 크로스가 상당히 필요할 것 같은데 안쪽 좋은데요?
좋아요. 들어가는데요. 슈팅까지 가야죠.
들어오면 슛!
오!
하지만 골키퍼 정면으로 갑니다. 추정현 선수의 마지막 오른발 슛! 오른쪽에 박규태에게. 이선우 안쪽 크로스 좋은데요? 김한원 헤딩!
김한원!
하지만 골포스트 왼쪽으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글쎄요. 수원 선수들 이 파울은 좀 아쉬운데요.
빠르게 연결한 볼.
쪽에서 크로스 좋은데요.
슛!
아, 하지만 조태호의 긴 패스 헤딩. 하지만 수비가 헤딩을 걷어냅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심판의 휘슬에 맞춰 오늘 전후반 경기 양팀 득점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삼성생명 2011 를 보여줬었는데요.
네.
양팀 모두 오늘 0대0 무승부의 결과는 두 팀 모두에게 만족스럽지는 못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6강 플레이오프.